안녕하세요, 백곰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정구 관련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번에 대국적인 일이 있었죠. 약간의 시스템적인 오류, 버그로 인해서 성간던전 입장 재료를 퍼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던전을 지금 돌지 않아도 어느 정도를 모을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들 최소 이 정도를 가지고 있을 텐데, 이거를 돌면 얻는 보상이 상당해요. 그리고 성간던전을 한 번에 열 개씩 돌 수 있기 때문에 시간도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고, 어제 제가 두 시간 정도 도우미 역할로 파티를 구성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원래 기존에 이만 개 정도가 있었고 사만, 칠만, 팔만, 팔만 개 정도를 얻었고요. 콜도 많이 깼기 때문에 이 도우미 재료로 천백오십사 개를 얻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다 클리어를, 아니, 십, 십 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이걸로 올라가는 건 없겠지만, 이제 배트 성물을 올릴 수 있는 성물의 흔적을 굉장히 얻을 수 있겠죠. 이렇게 십이만. 자, 십이만 개를 얻었는데 두 시간 한 거예요. 저게 두 시간 한 거고, 기존에 있던 거를 제가 얻은 거를 다 분해를 했었기 때문에 최소가 십이만이었던 거죠. 이렇게 배틀 스타일을 이제 성물을 공명을 백을 찍는데 평균적으로 삼십만 개가 들어간대요. 그러면 여섯 시간 하면 이거 한 개가 공명 백이 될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제작이 가능하잖아요. 수정구를 제작해서 뽀갠 걸로 이 고슬링의 신비로운 힘을 얻어서 수정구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두 시간 하고 제가 칠만 개를 얻었다고 했잖아요. 아, 팔만 개를. 그러면 이걸로 얻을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칠만 개를 제작했어요. 써서 기존에 있는 것도 몇 개 있기 때문에 삼성 할 때 이만 개 정도를 빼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천사백 개를 오픈하고 일, 이성은 그냥 분해해 주시면 돼요. 그냥 재활용. 만약 일, 이성이 마스터작이 안 돼 있으면 이번 기회에 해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제 삼성작을 할 거예요. 삼성을 칠각을 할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하나를 칠각까지. 그러면 없는 게 사각이 하나가 없네. 사각도 하나를 만들게요. 분해할 때 얻을 수 있는 고슬링 힘 개수에서 차이가 나요. 일반 장비 경우엔 삼성을 하면 고슬링이 심, 그 이제 하나가 확정으로 강화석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강화석은 그런데 이제 고슬링의 신비로운 힘은 삼각에서는 주질 않아요. 그리고 사각에서도 마찬가지로 주질 않고 오각부터 하나를 확정으로 주고 추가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오각으로 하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두 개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칠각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 두 종류로 사람이 나눠요. 본인이 운이 굉장히 좋으신 편에 속하면 오각으로 분해를 하시면 되고, 운이 저처럼 굉장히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칠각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각까지 하고 분해를. 잠시 지루한 분해 타임, 각성 분해 작업 타임입니다. 자, 칠각.
만들 때 들어가는 개수는 일 점 오 배 정도가 들어가면 돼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여덟 개니까 오각을 분해를 했을 때 열 개 이상을 획득할 자신이 있으면 이거를 그냥 오각하고 분해하시면 되고, 저처럼 여기서 확정으로 일곱 개 얻은 후에 세 개를 더 추가로 얻을 자신이 없다, 그런 사람들은 칠각을 진행하시면 돼요. 어? 이건 진짜 운이 좋은 경우예요. 그리고 저걸 진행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제 클로버작도 되니까 웬만하면 칠각을 진행해서 분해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결국 다 운이에요. 자, 그러면 두 시간 한 거에서 이십사 개의 고슬링의 힘을 얻었고, 이제 예, 추가 자투리로 남는 것들, 그리고 아까 칠만 개를 써서 이만 개가 남았었는데 지금 삼만 개가 더 있죠. 일, 이성 분해로 얻은 것들, 그것들 삼만 개 얻은 것까지 추가로 한다고 생각하면 그만큼 많이 제작이 되는 거겠죠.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 두 시간 했을 때 삼십 개를 얻어, 얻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세 개를 이렇게 제작해서 하면 운 좋은 사람들은 두 시간 동안 노가다를 뛰어서 이 상자를 세 개 이렇게 평균적으로 얻어서 배경을 뽑아낼 수 있는 거죠. 배경 하나에 사성 두 개. 요즘에 각인으로 인해서 수정구 수급이나 사성 수급도 해야 되고 배경도 이렇게 얻으면 좋고 때문에 지금 보상으로 이 지침석을 뿌린 지금 딱 일주일간 주말에 파티를 네 명을 구성해서 다른 지인들이나 월챗 광고를 통해 성간을 한 번에 깨드립니다. 딜러 한 명만 센 사람이 있고 본인이 로그를 하든 엔지로 리저렉션으로 보, 보험 담당을 하든 위치로 반각이나 스콜피온, 이제 패턴, 패턴은 제 영상에 그냥 간단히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면 어느 순간에 필요한지 알 거예요. Decaying Torch 패턴 그런 거를 해서 파티 구성을 한 후에 보상을 얻어내면, 지금 두 시간 했는데 배경 하나를 얻었잖아요. 사성 두 개에 클로버도 엄청 얻었고, 지금이 굉장한 spec up 찬스입니다. 만들어뒀던 부캐들, 접으신 분들 아이디 친분 있는 분들한테 말해서 접속한 후에 들어가서 이제 클리어 보상만 이제 받으면 이렇게 수정구 제작으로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수정구가 좀 자신이 좀 부족하다, 장비들은 이제 뿌린 걸로 어느 정도 다들 구성이 됐을 텐데 난 수정구가 부족해서 딜이 안 나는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대목에 달리시면 꽤 괜찮은 보상을 얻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플로프도 초반에 달리신 분들은 진짜 끝나서 여유롭게 하시잖아요. 그런, 그것과 똑같이 이 성간 던전도 빠르게 달리시는 분들이 보상을 빠르게 치고 받으시는 겁니다. 다들 화이팅!